하루에 어, 한 잔에서 두 잔은 꼭 마시는 아메리카노입니다. 저희 집에서 뽑아 먹는. 얘는 엘에이에서 제가 옛날에도 엘에이 갔었던 그 브이로그를 올렸었던 적이 있거든요. 옛날부터 보셨다면 그때 구매한 제품인데 되게 튼튼해요. 한 번도 안 깨지고 어, 되게 지금 오래 오래오래 뭐 밑에는 물론 저 안쪽에는 금이 가 있던데 안 깨지고 되게 오래오래 잘 쓰고 있는 컵이에요. 음. 잘 산 것 같아요. 그때 사놓고. 그냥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이 컵 밖으로 물이 새지 않아요. 보통 차가운 걸 받으면 컵, 유리컵 같은 경우는, 경우, 경우는 바깥에 이렇게 물이 맺히잖아요. 그래서 막 밑에 물이 다 나오고. 근데 이건 그렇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런 컵을 찾기가 은근 어려워요. 제가 이런 비슷한 거 샀는데 걔는 또 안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얘를 정말 아껴서 잘 쓰고 있습니다. 항상 제 커피 마실 때 친구가 되어준 아이죠. 아, 역시나 오늘도 밖에 나가지 않을 예정입니다. 약속이 없거든요. 들리시죠? 저 공사가 아직도 <laughs> 이거는 저의 책상이고요. 저희 화장대가 어 거울 더러워. 이 화장대에서 원래 옛날에는 생활을 자주 했었는데 이 책상에 생기고 나서 저 화장대에 갈 일이 없어요. 그래서 화장대에 자꾸 먼지가 쌓여요. 화장대는 거의 이 우리 아이들 보관함 정도? 여기는 제가 자주 쓰는 기초가 있습니다. 그냥 오늘은 이 기초가 뭐가 있는지 볼까요? 이거는 아토팜, 제가 덴다님 박스를 구매했었는데 아토팜에서 나온 그 왜 초점을 못했지? 리얼 베리어 미스트예요. 요 미스트를 뭐 화장할 때도 그 스펀지에 뿌리고 그렇게 쓰고, 얘는 레티자, 레티나진 미스트인데 벌써 이만큼 썼어요. 정말 용량이 적어요. 제가 산지 얼마 안 되고 일주일도 안 된 것 같은데 근데 너무 마, 빨리 많이 썼나? 피부가 안 좋아서 계속 뿌렸더니 벌써 이만큼이 됐네요. 근데 가격에 비해 뭐 나쁘진 않아요. 좋긴 해요. 보습감도 되게 뛰어나고 괜찮은데 굳이? <laughs> 굳이 이 돈에? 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음, 괜찮긴 한데 제품이 굳이 음, <laughs> 다시 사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어머나, 이거는 얘는 그 <clears throat> 이지에프라는 재생 성분이 들어간 크림이에요. 그래서 구입을 해봤는데 또 꽤나 비싼 제품이거든요. 그 제가 피부 되게 심할 때 그때 구매했던 제품인데 요만큼 남았어요. 그래서 지금 이번 겨울에 다시 쓰고 있거든요. 제가 지금 피부가 너무 안 좋아서 약간 유통기한이 <laughs> 걱정되긴 하지만 아직은 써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쓰고 있습니다. 근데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제품 루유 거. 그리고 아, 이건 헤어 제품. 아, 제가 헤어 영상 찍는다 찍는다 하다가 계속 못 찍었잖아요. 그게 사연이 있는데 아, 어찌됐든 머리를 또 잘라버려가지고 제가 정말 많은 사연이 있거든요. <laughs> 다음 영상에서 공개할게요, 사연은. 어찌됐든 이건 제가 없으면 안 되는 필수 에센스. 되게 오랫동안 쓰고 있는 에센스고 이건 모르간 오일 이번에 샀는데 괜찮더라고요. 좋은 이유가 있었어요, 역시. 그리고 이거는 이제 두 번째 오일, 저게 세 번째 오일이거든요. 음, 그리고 이거는 이제 거의 다 써가는 손앤바 워터, 뷰티 워터. 이거 다 쓰면 다른 거로 가릴 거예요. 별로 특별히 좋은지 모르겠어가지고. 푸드의 로얄 허니 프로폴리스 에센스인데 그냥 뭐 so so? 음, 뭐 그렇게 좋지도 나쁘지도 <laughs> 그냥 뭐 어느 정도 <laughs> 괜찮은 그런 제품이고, 얘, 얘도 꼬달리 것도 이거 쓰려고 꺼내놓긴 했는데 이것도 올해 초에 구입했었는데 그때 피부 컨디션이 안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이걸 발랐을 때 좀 얼굴이 따가웠거든요. 그래서 중단했던 제품인데 혹시 몰라서 이번에 다시 써보고 괜찮으면 다시 쓰고 아니면은 동생 주려고요. 저한테 안 맞는 것 같으니까. 꼬달리 세럼 해서 요거 지금 다 쓰려고 꺼내놓은 제품이에요. 아, 그리고 여기 기초가 또 있어요. 보면 여기는 원래 컨실러층인데 이런 거 기초, 특히 크림 같은 경우 제가 먼지 들어간 거 싫어해서 여기다 넣어놨거든요. 요즘 겨울 크림은 록시땅 크림 쓰고 있어요. 괜찮아요. 보습감도 괜찮고 향기도 괜찮고. 근데 저는 오 퍼센트를 쓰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이십오 퍼센트인가 십오 퍼센트인가 있어요. 그건 좀 더 오일리한 거. 근데 저는 그건 너무 부담스러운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구입해서 잘 쓰고 있고. 아, 근데 제가 이걸 다 바르고 자고 일어나도 얼굴이 아침이 되면 너무 건조한 거예요. 지금도 건조한데 그래서 오일을 하나 사자 마음먹어서 달팡 오일을 하나 이번에 아빠 면세 찬스로 구입을 했거든요. 카모마일. 아직 안 써봤는데 오늘 저녁에 한번 써보려고요. 아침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일단 한번 저녁에 써보고 괜찮으면 아침에 또 쓰는 걸로.
그리고 이것도 달팡 세럼. 이건 거의 물 같은? 완전 물이에요. 민감성한테 좋다고 해서 어제부터 바르기 시작했거든요. 효과는 아직은 모르겠는데 지금 제 지루성 피부 같다는 확실하진 않지만 그 피부염 증상이 저번보다 조금 나아지고 있어요. 제가 얘네들 좀 챙겨 바르고 난 이후부터. 그래서 일단은 계속 써봐야지 알 것 같아요. 얘네 효과인지는 모르겠어요. 얘나 그 다시 쓰기 시작한 얘 효과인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더 써봐야지 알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브이디엘 크림도 써야 되는데 아, 얘네 너무 가벼워서. 이건 닥터지 크림. 이거는 뭐 가끔 바르는데 이것도 덴다님 박스에 있던 건데 요게 괜찮더라고요. 이걸로 요 크림을 바르는 거거든요. 근데 얘는 좀 보습감이 그렇게 뛰어나진 않아요, 저한테는. 그래서 그냥 첫 번째 크림 용도로 그럴 때 가끔 쓰고 있어요. 그리고 진짜 건조할 때 제가 항상 찾는 이 엘리자베스 아델. 얘도 꽤 쓰긴 썼어요. 여기가 가운데가 살짝 들어갔죠. 진짜 건조할 때 얘만한 게 없어요. 얘 바르면 진짜 안 건조해요. 그리고 또 뭐 있나요? 아, 이거 아이크림. 아, 아이크림 써야 되는데 이거 아직 한 번도 못 썼어요. 아이크림을 쓰던 버릇을 안 하니까 아이크림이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. 에이치아이 아이크림? 에이에이치씨 아이크림인데 그 홈쇼핑에서 대량으로 판매할 때 <laughs> 엄마랑 같이 사서 잘 쓰고 있는, 아니 엄마는 잘 쓰고 있고 전 아직 안 썼어요. 이제 써보려고요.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자, 그러면 오늘 오 번을 한번 뜯어볼게요. 아. 자, 오 번은 바로 사 번 밑에 오 번이 있답니다. 음, 역시나 오늘도 <laughs> 어제 말씀드렸듯이 별로 기대하지 않습니다. 그렇지만 뭐 어떤 그림이 나올까? 그런 건 좀 기대가 되네요. <laughs> 어떤 분이 저한테 수정님 이거 꽝 많아요. 꽝 진짜 많아요. <laughs> 막 이러면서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 제가 그 이거를 하기 직전에 제가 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마침 회사원님께서 영상을 올리셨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보고 싶었지만 참았어요, 제가. 뭐 어떤 제품이 있는지는 살 때 블로그를 보느라고 완벽하게 아니지만 대충 알거든요. 근데 어디에 뭐가 들어있는지는 모르기 때문에 보고 싶었지만 참았어요. 근데 꽝이 있을 줄은 전 정말 상상도 못했거든요. 꽝이 있더라고요. 이번에서 <laughs> 저에게 정말 큰 충격을 안겨줬던 사 번, 오 번, 이제 오 번을 한번 뜯어볼게요. 어, 얘네 은근 빡세요.
어? 우와. 뭐지? 난 당연히 고양이가 나올 줄 알았는데 보이시나? 저는 당연히 고양이가 나올 줄 알았거든요? 근데 무슨 학인가? 오리, 백조. 백조가 나왔네요. 별 감옥 먹는 저의, <laughs> 저의 리액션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안녕. 근데 저는 이거 다 뜯은 다음에 나온 제품으로 이십오 일에는 이 제품들을 활용한 메이크업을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. 재밌겠죠? 너 피부 되게 좋다. 어?
피부 결은 내가 요즘 좀 관리해서 그래.
응.
언니가 준 에센스 쓰고 있거든. 뭐 꼬달리인지 뭐 무슨 뭔지 이름 모르겠어. 어려워. 프랑스 이름. 어, 그거. 그거 꼬달리 맞아? 꼬달리야 코달리야 뭐야?
꼬달리 아니고 유달리.
노잼. 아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런 느낌.
그 우현중님은 섀도우 한 어떻게 하죠? 막 이렇게.
어, 여기까지네.
그러니까 급하니까 막.
근데 그래도 기술이 되는 거지. 그래서 그분들은 막 패션쇼 백스테이지에서도 막 화장하고 그랬을 거 아니야.
여기 펄이 그렇게 이쁘진 않아. 아! 들리시죠?
왜 이 팩트를 왜 이렇게 대고 하지?
안 떠. 어.
했단 말이야.
응.
화장을 잘 모를 때.
응.
근데 이걸 안 사실도 최근에 알았어. 언니 하루에 다 어디 갔어?
비싼 겔랑. 립밤을 조금 발라줘.
뭐야 이거?
핑크릴리? 핑크블리? 구 번 핑크블리. 아, 너 입술 진짜 예쁘다. 봐봐. 내 밑에 윤곽 작은 거 보여? 응. 내가 했던 말은 거짓, 거짓말이야, lie.
팬들의 마음이 내 마음.